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오늘도 포석 공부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맥심배 이동훈 구단 대 이지현 구단. 이지현 구단 현재 군대에 있으면서 온라인으로 둔 바둑인데요. 성적이 아주 좋습니다. 대회가 이 대회밖에 참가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초반에 향소목에 어, 화점 소목을 놓고요. 먼저 걸쳐갑니다. 걸치고 입구자를 받았고요. 뭐 날일자와 큰 차이는 없죠. 자, 바로 걸쳐가는 게 추천수랑 일치를 했고요. 자, 한쪽을 협공을 했는데 추천은 덮어 씌우는 거였는데 큰 차이 없고요. 자, 이거 대사정석, 외목에서 잘 안 나오는 정석인데요. 승률상으로 한 이 점 몇 프로 깎이네요. 그냥 가볍게 날일자로 덮어두는 거에 추천수입니다만, 눈목자로 두니까 가르고 나오고 젖히고 이렇게 돼서, 자, 그 다음에 삼, 삼 막는 것까지가 예전 정석이었는데요. 큰 차이는 없지만 카타고 저기 절에는 이렇게 두 칸을 벌리고 이쪽과 이쪽을 맛보기로 하는 게 추천수로 뜹니다. 보시면 놓고 우상귀를 지키면 이제 우, 좌변을 가고요. 뭐 특별히 둘 게 없으니까 삼, 삼으로 가는 진행이 나오네요. 자, 약간의 좀 변화가 있는 거죠. 보통은 이제 막는 게 정석이죠. 그러면 우변을 가는, 여기가 여기 근처 두는 게 정석이긴 한데요. 추천은 이제 먼저 덮어두고 두는 그런 그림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백도 악착같이 밀고 보시면 뛰질 않고 백도 악착같이 밀죠. 그래서 지키면 이제 이쪽을 이 단 젖혀서 서로 백도 하변을 키우는 그런 모습이 추천수였는데요. 그냥 지켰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역시. 자, 지켜두고 지켜두고인데요. 지켜둔 수와 고치는 수 역시 거의 차이가 없고요. 자, 백이 이거를 붙였는데요. 한, 이건 한 삼 퍼센트 정도 깎였네요. 이거 움직이라는 게 추천이네요. 자, 움직였을 때 변화는 붙이고 젖히고 뻗고 붙이고 젖힌 다음에 호구 치겠죠. 지켜두고, 이거 백이 좀 약하니까 그냥 협공보다는 덮어 씌우고 흑도 벌리는, 벌린 겸 협공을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추천수였는데 그냥 바로 걸쳤고요. 굳혔고요. 자, 이것도 한 비슷한 승률로 깎였네요. 어깨 짚는 수보다는 벌리는 게 낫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래서 백이 밀었는데 민수도 민수보다는 붙이는 게 낫다. 계속 비슷한 승률로 깎이고 있습니다. 비슷한 그림이 나오겠죠? 거의 똑같은 그림이 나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좀 바짝 지켰고 좀 멀리 갔고 상변선 빼고 우변을 눌러 내리는 뭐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역시 큰 차이는 없고요. 자, 여기서 한 칸 뛴 것도 거의 비슷한 승률이죠. 여기 덮어주는 게 크다. 이제는 좀 어, 벌리는 것보다는 덮어씌우는 게 크다라고 보고 있고, 자, 이제는 백이 이제 끼운 수는 좀 의미 있게 깎였습니다. 팔 퍼센트 이상 깎였네요. 이제는 움직이라는 얘기죠. 이제는 귀를 움직이고 또 저렇게 두면 자, 덮어 씌워 놓고 하변을 약간 엉거주춤한데요. 벌리는 수 침입, 여기 올 때 여기 날일자를 활용으로 본 것 같습니다. 손을 빼고 띄어버리네요. 자, 아무튼 이런 그림이 이제 추천으로 떴습니다. 근데 끼웠고요. 끼운 이상 단수 치고 그 다음에 받아두는 게 보통인데 그래도 받는 것보다는 역시 상변으로 벌리는 수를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그렇게 보고요. 자, 밀어 올린 수는 별로 안 좋게 봤네요. 이것도 육 퍼센트 정도 깎였네요. 자, 이것은 어떻게 갔을까요? 여기를 가고 덮어 씌우면 이 단 젖혀서 되고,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 맛을 남겨두고 보강을 하네요. 자, 여기도 넣, 여기도 이제 이쪽을 덮어가서 이쪽에 대한 약점을 버, 버, 저기 보고 있는 거죠. 여기는 이제 나중에 여기 두고 여기 붙이는 수가 있죠. 이렇게 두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는 단수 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빠져서 보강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약간 사석작전 비슷하게 하는 맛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지금은 일단 밀었는데 민수보다 바짝 가는 게 낫다고 봤고요. 흑은 뭐 기분 좋게 잡아뒀고, 자, 민 거에 비해서 또 짧게 벌, 얕게 벌리는 것은 좀 작, 그, 나쁘게 본 것 같은데 한 사 퍼센트밖에 안 가깝네요. 그래도 역시 여기를 움직여라. 이번에는 이렇게 움직였을 때 모양 계속 같은 모양이죠. 젖히고 호구치고 뛰고 나올 때 보강하겠다, 뭐 그런 얘기인데요. 어, 이거 그냥 빠졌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복잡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거는 뭐 조금 어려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뒀고요. 자, 덮어 씌웠고 껴붙인 수보다는 바로 귀에서 수를 내는 걸 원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귀에서 맛을 노려서 수를 내고요. 이쯤 해두고 손을 빼는군요. 그리고 흑이 딴 데 두면 그때 이제 결행을 합니다. 이거는 아까 봤다시피요. 이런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 받으면, 자, 이런 식으로 외곽을 이렇게 어, 뭐 흑도 뭐 실리가 크긴 하지만 이렇게 어, 백이 사석작전으로 인해서 외곽을 처리하는 이런 수법들이 여기 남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냥 껴붙였고요. 자, 껴붙였을 때 하나 이어두고 가는 게 정상으로 보는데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협공한 수가 한 오 퍼센트 깎였죠. 협공보다는 날일자로 가고, 자, 이쪽 붙이면은 젖히고요. 벗고 호구치고, 자, 이런 식으로 직접 좌하를 정리하는 게 낫다고 보는 것 같은데요. 협공을 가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네요, 승률이. 자, 이쪽에서 좀 포인트를 얻고, 잃었고요. 여기 우변에 빨리 못 가서 포인트를 얻-, 잃었고, 협공으로도 포인트를 또 잃었습니다. 칠 대 삼까지 벌어졌네요. 자, 한 칸 띄고요. 붙인 수, 붙인 수도 안 좋게 봤네요. 어차피 여기는 백이 죽지만 않으면 된다 정도만 갖고 오히려 하변을 키워야 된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교환한 후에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우변은, 어, 좌하기는 그냥 타개만 하면 된다라는 수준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큰 집이 날 모양이 아니니까 하변을 지키는 것이 더 좋은 자리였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백의 승률이 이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젖히고 그 다음에 단수까지 치고요. 뭐 추천수와는 다르지만 승률이 거의 똑같죠. 자, 이 모양에 대해서는 하변에 흑들이 와서는 이거는 뭐 입구 얘기하는 뜻이겠죠. 여기가 커져서는 바둑이 백한테, 흑한테 좀 계속 유리한, 어, 모습으로 진행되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두나요? 아, 요그 백이 잡아두는 게 두텁기 때문에 먼저 입구 가라는 얘기였나 봅니다. 두텁게 해놨고, 그래서 흑은 이쪽 귀를 붙였는데요. 뒤쪽, 어, 그쪽 귀보다는 좌하귀가 낫다는 뜻이고, 자, 이때 젖힐 때 단수 치면은 그냥 이어버리네요. 모양이 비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정리해서 흑이, 흑이 좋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좌하귀보다 건드려라. 자, 그런데 실전 여기를 갔고요. 여기서는 오 퍼센트 까먹었고, 자, 젖혔을 때 여기가 두터울 때는 뭐 끊는 게 맥점이죠. 치고는 빠지고 있고 있고, 그 다음에 단수 치고요. 자, 여기 단수 치고 더 단수를 치고, 그래서 하변에 안정하는 쪽에 주력을 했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흑의 승리 나오고 있고, 자, 이제 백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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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할 필요 없죠. 백이 여기서, 어, 이걸 움직였는데, 일단 여기를 먼저 응수를 물어보는 게 추천입니다. 희한한 수네요. 여기를 하나 두고 귀로 오면 이렇게 두고 이쪽을 받을 사변을 받게 된다면 이렇게 두고요. 자, 이쪽을 모양을 키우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좌변을 폭파하는 수법으로 한 방, 두 방으로 어느 정도, 어, 이쪽에 흑의 실리를 좀 뺏으면서 백이 좀 집이 두툼하게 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쪽이 포인트라는 얘기 같습니다. 여기는 조금은 빨랐다고 보는 것 같고요. 자, 둔 이상은 뭐 계속 둬야죠. 자, 필연적으로 저렇게 되고 호우까지는 필연입니다. 자, 여기서 위로 올라왔는데요. 이 위로 올라온 수에서 승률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네요. 자, 올라올 자리가 아니고 밑으로 빠져서 단수까지 쳐놓고 자, 일종의 이제 귀는 버리고, 음, 귀는 버리고 이제 이쪽을 뚫고 올라오는, 어쨌든 흑집을 한 반 정도는 여기 파괴하는 이제 그런 그림입니다. 자, 이렇게 뒀어야 된다고 보고 있네요. 그냥 올라와서 흑이 젖히니까 귀가 좀 크게 잡혔다는 게 불만인 것 같은데요. 여기 막은 수도 이쪽도 위로 올라와서 어차피 귀는 뺏겼지만 중앙 쪽에 좀 신경을 써라. 자, 이런 식으로 중앙 쪽을 좀 두텁게 정리하는 것이 추천이었습니다. 이게 백이 조금 더 낫다고 보는 건데요. 십칠 퍼센트냐 십일 퍼센트냐 이건데, 자, 이렇게 돼갖고서는 지금 흑의 승률이 팔십 몇입니까? 팔십오 까지 올라왔네요. 자, 꽉 이었는데요. 요것도 여기 활용을 한번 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승률 차이는 크게 나지 않지만, 자, 좌변의 저런 모양은 어떤 식으로 에이아이가 타개하는지 보겠습니다. 붙이고 한번 어깨 짚고 띄고, 자, 이렇게 교환을 한 후에 끊어서, 아, 뭐 이 다음 잘 어떻게, 어떻게 들어올까? 이거 그렇다면 이거 치고 나온다는 뜻인데요. 치고 뭐 따면은 그냥 가볍게 나, 하나, 하나 볼겠죠. 아무튼 이런 정도의 맛이 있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깰 때는 붙이고 들어가서 흑의 응수에 따라서 적당히, 어, 삭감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있는데, 그 수단을 노리는 게 낫다고 봤는데 이걸 이어서 승률이 더 깎였습니다. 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자, 저기 뭐 이어둬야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역시 아까처럼 비슷합니다만 조금 수순은 바뀌었네요. 자, 여기 붙이고 이걸 이쪽으로 받았군요. 또 붙이고 어깨 짚는 이런 수법을 구사해줘서 삭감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아까는 끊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놓네요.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납작하게 하는 게 낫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변에 대한 공격과 이제 이 사-, 뭐 새, 새를 키우는 그런 모습으로 갔는데, 여기서 흑이 여기를 꼬부린 수가 좋은 수를 보고 있습니다. 여차하면 가볍게 보겠다는 뜻이죠. 자, 그러니까 백이 이걸 끌고 나왔는데요. 요것도 한 삼 퍼센트, 이, 삼 퍼센트 더 빠졌는데 승률 차이는 크게 없지만, 자, 이거는 바꿔치기인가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역시 계속 요 모양을 깨는 방법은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을 두는 건데, 아까는 붙이더니 이번엔 들어가고 들어갔네요. 자, 여기서 흑이 귀를 응수타진할 때 손을 빼버리고 일종의 바꿔치기 형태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잡히더라도 흑집이었던 걸 깨고 살았으니까 이것도 뭐 괜찮다고 보는 것 같긴 하지만 이래봐야 승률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큰 차이가 없다고 봐야겠죠. 자, 승률이 때이르게 지금 흑 쪽으로 구십 퍼센트로 기울었는데요. 자, 여기서 자, 여기 어깨 짚은 수는 조금 조금 바뀌었네요. 역시 지금 전체적으로 집이 많기 때문에 요 정도 그냥 백집 만들어줘도 상관이 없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리고 하변 정리해주면 이 그림으로 흑이 충분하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요 집과 요 집이 거의 비슷한 만큼이고요. 대충 요거랑 요거 남는 것 같은데요. 반면 열 집 정도는 이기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전에서는 이걸 끌고 나와서 조금 바둑이 조금 혼탁해지는데요. 자, 이렇게 바닥 여기까지는 사실 괜찮았었는데 여기서 이걸 움직인 것이 또 승률이 많이 까먹었습니다. 십팔 퍼센트를 까먹었죠. 그러니까 이돌을 움직이면서 조금 바둑이 흑이 좀 많이 우세한 바둑에서 어느 정도 칠 대 삼 정도 어느 정도 균형이 맞는 바둑으로 바뀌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는 역시 개가를 좀 해본 후에 요 정도까지 백집이 나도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 개가를 해봐도 대충 그런 것 같고요. 여기를 정리, 하변을 이렇게 정리해서 이 부분이 불확실했던 부분이 거의 흑집화 됐죠. 이거 뭐 이백을 움직이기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뭐 삭감을 하더라도 요만큼만 다 집이 되고 여기서 요 정도만 집이 얻어지면 전체적으로 집을 세보면 뭐 흑이 넉넉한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런데 요걸 움직이면서 바둑이 이제 백이 이제 기어 나오면서 백의 승률이 아까 뭐 팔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나왔던 게 삼십 퍼센트까지 만회가 됐습니다. 자, 이후로 이제 중반전이 됐는데요. 그러나, 그러나 이제 흑이 이 칠십 퍼센트보다는 더 떨어지지는 않았고요. 거의 중반에 조금 뭐 한 육십 대 후반 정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지만 큰 무리 없이 마무리 지으면서 바둑은 무난히 흑이 이겼고요. 포석도 흑이 균형을 잘 잡았죠. 두텁게 두터움과 실리면에서 밀리지 않게 아주 이상적으로 판을 잘 짠 바둑 같습니다. 흑이 포석을 아주 굉장히 잘 둔 바둑으로 어, 평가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 프로들의 바둑 중에 한번 또 절의 참고들을 갖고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 바둑은 수술 좀 한번 음미해 보면서 다시 한번 놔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또 판단되는 거는 포석이 끝날 시점에서 이 중부 형세 판단에 의해서 버려도 넉넉하게 됐다. 그때는 버릴 수 있는 판단. 또 그게 제일 어렵죠. 아무튼 뭐 이거저거 공부해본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